한때 대한민국 대표 신도시였던 일산, 쾌적한 환경에 균형 잡힌 도시계획, 살기 좋은 도시라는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빠르게 늙어가는 도시로 전락했습니다. 주엽동에 있는 초등학교, 불과 6에서 7년 전만 해도 450명이던 학생 수가 이제는 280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올해 1학년은 겨우 33명, 한 학급에 17명으로 딱 두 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과거 대기표까지 뽑아야 했던 유치원은 2023년 폐원했고 지금은 그 자리에 카페가 들어섰습니다. 아파트 내 어린이집도 이젠 편의점으로 바뀌었습니다. 도시는 점점 아이들의 흔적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거리는 빠르게 노년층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국민은행과 하이마트 자리엔 치과와 척추병원이 들어섰고 많은 산모들의 선택을 받던 산부인과는 요양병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변화는 도시의 기능 불균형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아동복지시설은 39개뿐인데 노인복지시설은 300개가 넘습니다. 병의원 수는 70곳 이상이지만 소아 야간진료병원은 단 3곳에 불과합니다. 주택시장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일산의 아파트 거래 회전율은 일기 신도시 중 최하위, 팔고 싶을 때 팔리지 않으니 집값 역시 좀처럼 반등하지 못하고 이 영향은 고양시 재정에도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양시는 재산세 수입 감소로 재정자립도가 2023년 33.7%에서 2024년 32.3%로 하락했습니다. 도시가 가난해지면서 청년기본소득, 지역화폐 인센티브 같은 정책도 제대로 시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가 더 넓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도시는 단순히 살기 좋은 환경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주거, 일자리, 상업, 문화, 의료, 치안, 이 모든 게 함께 작동해야 비로소 도시로서 생명력을 갖는 겁니다. OECD는 모두를 포용하지 못하는 도시는 그 누구에게도 지속 가능하지 않다 고 경고합니다. 좋은 환경에만 안주해선 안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 좋은 도시라도 기능을 잃으면 결국 도시 자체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입주 1년이 지났는데도 불 켜진 집을 찾기 어렵습니다. 송도의 유령 마천루 힐스테이트 송도 스테이 에디션입니다. 경쟁률 107대 1, 최고 분양가 23억에도 팔려나갔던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마피 1억 계약금 포기 매물이 넘쳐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거용으로 팔렸지만 주거용으로 쓸 수 없는 생활 숙박시설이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뒤늦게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하라고 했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지구단위계획, 인천경자청, 이행강제금까지 얽혀 있습니다. 월세라도 놓자니 이자도 안 나옵니다. 6억 넘게 주고 샀는데 월세 150도 못 받는 상황입니다. 송도의 미래라던 이곳은 투자도 실거주도 모두 막힌 초상집 그 자체입니다. 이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배곧신도시 들어보셨나요? 한때 서울대 시흥캠퍼스 유치로 기대를 모았던 곳인데요. 지금은 기대와는 정반대 모습입니다. 서울대병원 착공 소식도 들려오고 있지만 정작 상권은 거의 초토화 수준이죠. 이곳 상가 세 곳에 투자한 60대 남성 4억 날리고 빚만 10억이 남았습니다. 2022년 꼭지에 투자했는데 1년 만에 경매로 넘어가며 감정가 14억이 불과 2억으로 떨어졌습니다. 공실률도 심각합니다. 올해 1분기 배곧신도시 집합상가 공실률 9% 돌파, 경기도에서 상승폭 top5 안에 들었습니다. 아파트 상황도 비슷합니다. 한때 10억이던 34평, 지금은 6억 원대로 반토막 수준입니다. 심지어 호재들도 대부분 공회전 중입니다. 카카오 데이터센터가 무산되고 송도와 연결할 거라던 배곧대교는 11년째 제자리입니다.
서울대 캠퍼스 역시 학생 없는 R&D 센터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그나마 서울대병원은 2025년 8월에 착공 확정됐지만 이걸로 집값이 튀어오르긴 힘들어 보입니다. 왜냐고요? 배곧 신도시는 구조적으로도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구는 7만 명에서 멈췄고 전철도 없으며 광역교통은 오로지 광역버스뿐입니다. 상가 또한 넘쳐납니다. 상업용지 비중이 무려 12%, 광교신도시보다 2배 이상입니다. 게다가 생필품은 롯데마트, 외식은 신세계 아울렛, 대형 쇼핑몰이 흡수하고 있으니 소비자는 배곧 중심 상권을 찾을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에 정부의 주택담보대출 규제 강화까지 더해져 투자 수요는 사실상 자취를 감췄습니다. 6억 초과 대출은 제한되고 거주 의무까지 생기며 진입 장벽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배곧 신도시는 실수요자들만 가까스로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교통이 좀 엉망이니까 지금 자가교통은 물리적인 거리 현황은 가까우니까 상관없는데 대중교통이 돼야지만 지산이 결국은 회사들인데 회사들의 직원들이 출퇴근이 편해야지만 사무실도 얻고 싶어 할 텐데 그게 아니라 배차 간격도 워낙에 넓고 대중교통이 불편하다 보니까 거기 아예 들어갈 생각들을 안 하는 거죠.
여기는 덕은지구 지식산업센터. 겉보기엔 그럴싸한 한강뷰에 커뮤니티 헬스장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입주율 35%, 로얄층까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우편함엔 고지서랑 전단지만 수북하고 80평 사무실은 연간 관리비만 600만 원 넘게 나갑니다. 19평짜리 사무실은 월세 45만 원, 대출이자 47만 원도 못 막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투자자들 몰려와 분양 받았지만 정작 직원들이 출근하기 어려운 입지가 문제였습니다. 지하철 없습니다. 대중교통 불편하고 그나마 기대했던 대장홍대선도 2031년에나 개통됩니다. 직원들이 오기 불편하니 기업도 안 옵니다. 기업이 없으니 임대도 안 되고 결국 투자자만 남았습니다. 심지어 중도금 대출도 안 해주고 미분양 담보 대출도 막혔습니다. 금융권도 이 시장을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덕은지구 업무용지 11곳 중 9곳이 전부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공급은 멈추지 않습니다. 아무도 안 오는데 계속 짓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들은 입주는 못 시키고 대출도 못 받고 경매로 내놓고도 안 팔리는 상황에 빠졌습니다. 직원들이 안 오는 곳에 지식산업센터 지으면 어떻게 되는지 지금 덕은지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천 영종도 미단시티, 한때 한국의 라스베이거스를 꿈꾸던 곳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중심엔 바로 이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나 집입니다. 누구나 집이란 분양가의 10%의 월세를 내고 살다가 10년 후 나머지를 내고 분양받을 수 있는 민간 임대주택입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모델이었을까요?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이 사업의 실체를 더 지켜봐 주세요. 한참 집값이 치솟을 때 분양가 10%만 내고 10년 뒤 나머지 내고 집을 사세요. 이 말에 많은 이들이 기대를 걸었습니다. 총 1096세대, 2023년 10월 준공된 이 아파트는 분양가 약 3억 5천만 원, 초기엔 3천만 원만 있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시행사는 PF 대출 만기를 넘기지 못했고 결국 부도 처리됐습니다. 시공사는 300억 원 넘는 공사비를 받지 못한 채 공사 현장에 유치권을 걸었습니다. 입주민들은 발이 묶였습니다. 이 집에 들어가 살기 위해 조합을 구성하고 돈을 모아 시행사 자격까지 가져왔습니다. 그 와중에 분양가 3억 5천이었던 집은 3억 7천으로 올랐고 입주자들은 평균 1,970만 원의 추가 분담금까지 냈습니다. 드디어 2025년 4월 일부 입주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1년을 기다린 끝에 들어간 도시는 텅 빈 거리 하나뿐인 편의점, 30분 간격의 시내버스만 남아있었습니다. 입주율은 20%도 채 되지 않습니다. 정부는 이 모델을 민간임대 혁신이라고 홍보했지만 결국은 입주민들이 리스크를 인수한 셈입니다. 누구나 집은 누구나 사기 당할 수 있는 집입니다.